사월 십구일 월요일 새벽 말씀 묵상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 일서 삼 장 십 절에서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십육 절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아멘. 사랑해야 하는 이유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요한 일서는 사랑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서신입니다. 그래서 요한 일서에서만 사랑이라는 단어를 오십삼 회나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요한 일서의 저자가 사랑하지 못하는 이들을 향해서 사랑하라고 교훈하기 위해 사랑이라는 단어를 왜 그렇게 많이 사용하고 있을까요? 요한 공동체가 처한 상황을 이해하면 요한 서신의 저자가 사랑을 강조하는 이유를 잘 알 수 있습니다. 요한 공동체는 예수 그리스도를 신실하게 믿는 성도들의 모임이었습니다. 신실한 성도들로 인하여 유대 사회 속에서 기독교인들의 수가 급속히 늘어나게 됩니다. 문제는 유대 사회가 유대인들의 개종을 염려하여 기독교를 박해하거나 기독교인들을 회당에서 추출하는 일들이 빈번하게 일어납니다. 그러자 요한의 저자는 지역사회에서 당하는 박해의 위협과 더불어 생계를 걱정해야 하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용기와 위로를 주기 위해 서신을 쓰게 되고 그것이 바로 요한 일서입니다. 그래서인지 초대교회는 계속 성장해 갑니다. 문제는 교회 내부에 예수가 그리스도가 아니라고 주장하는 이단이 들어오면서 불신이라는 갈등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러한 상황에 부닥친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요한서신의 저자는 상호간에 미워하는 가인과 같은 태도를 버리고 성도들을 위해 목숨을 버린 주님의 사랑의 마음을 간직하며 살기를 당부합니다. 교회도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다 보니 갈등도 불신도 생깁니다. 사소한 것들 때문에 교회에 분란이 생기기도 합니다. 그러나 주님의 사랑의 마음으로 서로를 바라보게 된다면 얼마든지 이해하고 사랑할 수 있습니다. 그 사랑을 느낄 때 우리를 위해 목숨을 버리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서 부활하실 것입니다. 성찰. 나는 주님의 마음으로 사랑하며 살고 있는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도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사랑을 베풀며 살아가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